선생님들이 너무 재미있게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저도 재미있게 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어요.
아.
<laughs> 네, 일주일 내내 생각을 했는데 이제 잘해야죠. <laughs> 음. 아. <laughs> 우리 품성을 배우면 성복, 성공과 행복을 결정한다 그랬는데 우리 구호 한번 해볼까요? 구호 준비!
야!
야! 품성이 성공과 행복을 결정한다. 다시 한 번만 해봅시다. 시작. 품성이 행복을 결정한다.
성공과 캔캔캔.
네. 이번 시간에는 경청에 대해서 어, 놀이도 하고 한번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경청의 정의를 한번 손동작으로 같이 해봅시다. 어, 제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 나, 경청의 정의는 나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 재밌죠?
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경, 경청이란
나,
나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 아무 말 하지 말고 동작으로만 한번 해봅시다. 시작. 경청이란 아, 너무 잘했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은 그 경청이 그 모든 것을 집중해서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라 그랬는데 어, 그 경청을 어떻게 보여줄까, 어떻게 중요한지 돋보기 놀이를 통해서 한번 경청을 알아보기로 해요. 돋보기는 어느 곳에 쓰이죠?
글씨를 크게 보고 싶을 때야.
네, 작은 글씨 크게 보고 싶을 때 쓰기도 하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안경에도 쓰죠. 아, 우리 저, 저 친구가 너무 대답을 빨리 잘했는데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다.
네, 그러면 이 돋보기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지금 여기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속에다가 이 셀로판지 이거를 집어넣고 풀로 붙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예쁘게 꾸미기도 하는데 오늘은 간단히 하겠습니다. 한번 붙여주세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는 열리는 거든? 이렇게 하면 돼 있어. 걸어져가지고 여기다가 풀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 풀 붙이는 거야.
필름을 나눠줬나요?
네?
다 필름을 하나씩 나눠줬나요?
네. 없어요?
네. 오마이, 오마이.
오빠야.
네, 감사합니다.
자, 자,
됐습니다.
와, 너무 잘한다.
끝까지 준비하시고.
아이들하고 할 때는 이걸 직접 어려서 크레파스로 꾸미고 그러라 그러는데 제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어려갖고.
아, 음, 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죠? 왜?
꽤 만드는 거예요? 도복이.
아니요. 아, 하나씩만 하나씩.
아니에요?
자,
네.
이렇게 하지 말고 눈으로 보는 거야. 이렇게 나온다.
아, 한 친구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빨리 다 했어요.
네.
네.
아, 빨리 잘 만들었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걸 그 실물 올리고 작은 글씨나 그림 있는 데다가 올리고요.
네. 네.
여기다가 스푼으로 이렇게 물을 한 방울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와.
여기 붙여봐, 동그라미.
어때요? 가, 가까이도 하고 멀리도 하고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
글씨가 작아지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숟가락을 여기 아, 너 먹어보고 싶어?
와.
이 중에서 글씨 여기 먹어보고
어떤 것을 발견했는지.
와, 신기하다.
싶어? 이거 한번 볼까? 물 한번 떨어뜨려봐.
올리면 작고 내리면 크고.
다음아. 숟가락, 숟가락을
와, 신기한 요술 돋보기야.
음, 나도 이거 하면서 신기했어요.
어,
와,
오,
이제
이런 놀라움이.
우와, 우와.
와,
와,
어, 봐봐, 남아.
아,
어때?
이걸 막 흔들어 보세요.
여기 형아, 형아.
흔들어 보면은 잘 뭔가 뭔지 잘 안 보이죠?
네.
네.
근데 한 곳에 집중해서 왔다 갔다 해보면은 어때요?
한번
와,
글씨가 춤춰요.
<laughs> 한 곳에서만 집중해서 보면 어때요? 잘 보이죠?
네.
이거 봐. 글씨 봐.
선생님, 제 얼굴 보면 안 돼요.
크게 보이지?
얼굴 커 보여요.
이렇게 올, 올릴수록. 그치?
이 돋보기로 자기 얼굴 쳐다보는 사람 있어요?
우와. <laughs>
<laughs> 자기 얼굴 쳐다보는 거 안 보이죠?
네, 이거 보여요.
어, 근데 이걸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물을 보는데 많이 쓰죠?
네.
어, 그런 것처럼 어, 우리 경청에서는 다른 사람의 관심을 자기에게 관심을 집중시키지 않고 다른 사물이나 다른 사람의 말에, 말에 집중해서 할 때 우리가 잘 안 보이던 것도 이렇게 글씨가 크게 잘 보이고요. 또 이렇게 손에 티나 이런 게 있을 때 잘 안 보일 때 돋보기로 해서 이렇게 크게 봐가지고 나중에 티를 빼내고 그런 걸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경청할 때 이렇게 자기에게 집중시키지 않고 다른 사람이나 사물에 집중해서 보면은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생각도 더 잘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경청, 돋보기로 이렇게 신문을 보듯이 경청할 때는 한 곳에 집중해서 나를, 나에게 관심을 집중시키지 않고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 집중해서 할 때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경청의 정의를 손 동작으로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경청이란 나의 모든 것, 아, 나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에 그 가치를 보여주는 것.
네, 아, 어느덧 우리가 오늘 마지막 시간이 됐어요. 선생님 너무 아쉽다. 여러분들 아쉬워요?
네.
그죠?
더 하고 싶어요.
더 하고 싶죠?
네.
네. 더 하고 싶은 어린이 손 들어보세요. 네. 네, 더 하고 싶은 어린이들 기도 많이 해보세요.
네.
기도 열심히 하시면 하나님 들어주실 거예요. 자, 어, 우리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많이 성품을 배웠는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경청으로 또 끝낼 거예요. 많이 배웠긴 했는데 경청 정의 한번 해볼까요?
나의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그 가치를 좋아요.
일에 보여주는 것.
그 정의를 너무 잘 외우고 있는데 얼만큼 집중을 하셨는지, 집중을 우리가 해왔는지 선생님 좀 점검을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 선생님이 가르쳐주셨던 경청의 모션 혹시 기억하는 어린이?
아리까리?
네네.
아, 네.
우리 김효정 선생님께서 가르쳤던 모션을 기억하는 어린이 있어요? 네. 어우, 확실히 고급 과정까지 마친 경청 성품을 갖추신 분이. 네. 어, 우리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기억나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 더듬더듬 나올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집중하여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에 그 가치를
보여주는 것. 박수! 와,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다, 다들 확실히 경청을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사님 오늘은 이제 경청 마지막 이제 게임을 좀 할 건데, 자, 사랑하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 다른 친구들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죠? 그래요. 그 다른 것 때문에 많이 싸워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거를 많이 찾아내서 아, 이 친구는 나하고 이렇게 다르구나, 그런 것들을 발견해야지 서로 싸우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강사님 오늘은 경청하고 다투지 않는 거를 중심으로 우리 친구들하고 좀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뭐냐면은 자, 짜잔! 틀린 그림 찾기예요. 틀린 그림 찾기. 두 가지 종이가 있는데 그림이 달라요, 서로.
야, 다르대.
자, 어, 힌트를 주자면은 첫 번째 그림, 지금 나눠주는 그림은 일곱 개가 다른 게 있어요.
다른데 모든 게 다 틀린 거야.
한번 찾아보세요.
일곱 개 봐봐.
다른 그림이 일곱 개가 있어요.
여기랑 다른 거
자, 왼쪽에 있는 그림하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하고 다른 게 있어요. 다 한 친구는 조용히 오른손만 들어주세요. 다 한 친구는.
어디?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문어하고 개하고 가위바위보 했죠, 그죠? 개 모양이 조금 달라 보이죠?
네.
문어 모양도 조금 다른 데가 있어요. 잘 찾아보면은.
음.
어, 잠수함도 좀 이상한 것 같네.
음.
어, 다 찾았어요? 네. 다 찾은 친구는 하나 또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너무 잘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빨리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일곱 개?
먼저 했던 거는 그만 한번 답을 맞춰볼게요. 자, 자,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보면은 틀린 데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달라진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찾았어요? 다 맞아요?
네, 네.
다 맞힌 친구. 어, 우리 두 친구한테 박수 한번 쳐줘요. 박수. 박수 너무 길게 하면 좋으니까. 자, 칭찬 박수라는 게 있어요. 다 알죠? 그죠? 아, 잘 몰라요?
네.
아, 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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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이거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두 친구한테 칭찬 박수 시작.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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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칭찬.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다른 거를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뭐가 틀릴까 앞에 그림하고 뒤 그림하고 찬찬히 살펴봐야 돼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우리 어, 대자연 탐험기. 호랑이하고 양하고 곰하고 토끼하고 원숭이하고 지금 달리기 하는 그림이에요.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저 그림에도 다른 곳인데, 아, 안 가르쳐줬구나 강사님이. 아홉 군데가 달라요.
그렇게 많아요?
아홉 군데. 네, 그렇게 많아요. 이거는 조금 더 어려워요. 조금 더 집중을 잘 해보면은 틀린 데를 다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하나.
집에 가서 찾아보고요.
아이.
어, 바쁘지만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요. 자, 어디 어디 틀린 거 한번 틀린 것만 찾아볼까요? 틀린 것만?
네.
자, 지금 상태에서 어디?
글씨. 글씨.
일단 곰, 곰, 곰.
글씨, 곰자, 어.
그 다음에 자자에 싸.
아, 자자에 싸.
싸.
그리고
그 다음에 양의 다리 하나 없- 없고.
양의 다리 하나가 아니고 그림자.
다리 하나.
네?
다리도 하나 없는데.
아, 다리도 하나 없네요.
다리도 하나 없는데요?
네.
어? 그림자도 있어?
다리도 하나 없어요.
와, 그림자.
미안해요. 그럼 열 군데였어요.
그림자구나.
강사님 그거 못 찾았는데.
아, 그림자가 있구나.
그림자가 있네.
어, 열 군데요.
와.
그럼 열 군데. 다리, 다리 하나, 그리고 그림자. 또 어디가 있어요?
토끼 눈썹.
봄에
토끼 눈썹.
네.
토끼 눈썹.
눈썹에 점.
눈썹의 점, 그거 다 포함해서 거기.
네.
예.
그 다음에 저기 원숭이인가요? 원숭이 배.
예. 원숭이 배.
네.
원숭이 배.
원숭이 머리카락.
배.
원숭이 머리카락?
어? 진짜?
네, 네.
네.
머리카락도 없네. 그럼 또 늘어났어요. 와, 이 그림 틀린 데가 너무 많아요.
제자가 더 훌륭해요.
네. 아, 이걸 청출어람이라고 해요. 또 어디 코요?
봄의 코.
호랑이.
곰의 코. 곰의 코.
코?
예, 곰의 코. 곰의 코도 맞아요.
오케이. 네.
아.
호랑이 꼬리.
호랑이 이빨.
꼬리.
호랑이 꼬리,
호랑이 이빨.
호랑이 이빨.
호랑이 이.
이.
네.
이빨. 호랑이 꼬리 어디?
좋아요. 어, 그리고 한 군데 더.
한 군데 더.
한 군데 더 아니에요.
이빨.
네. 자, 지금까지 찾은 데가 열한 군데였어요.
했어요.
어우, 우리 친구들 대단해요.
와.
자, 어. 자, 다른 거를 찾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다른 걸 찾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죠?
네.
어. 자, 아마 다른 거를 다 찾으신 분은 내가 일 등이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을 거예요. 네, 우리가 살다 보면 친구들하고 다툼이 많이 있는데 다투는 이유가 이 친구하고 나하고 다르다는 걸 인정하지 않아서 그래요. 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찾아야 돼요. 어, 이 친구랑 나랑 뭐가 다를까? 나랑 뭐가 다를까? 찾아보고 나서 다른 것이 있으면은 에이, 다르잖아 하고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다르다는 걸 인정해주면은 서로 싸우지 않을 수 있어요. 다투지 않은 거에도 경청이 필요해요. 알았죠? 자, 우리 끝에 마지막으로 경청 정의 다시 한번 모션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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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에 그 가치를 보여주는.
모든 것을 집중하여 상대방이나 일에 그 가치를 보여주는 것. 수고했습니다.